안녕하세요. 최불꽃입니다. 세계적인 면역학자 아보 도르 교수는 그의 저서에서 만병의 근원은 냉기이며 체온을 올려주면 면역력이 강해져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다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유지하면 혈액의 흐름이 좋아져 면역력이 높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몸의 대사 역시 십이 퍼센트가량 줄어들며 결국 체내대사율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 세포 조직의 기능과 면역체계가 망가지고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특히 체온이 삼십오 도인 경우에는 암세포를 공격하는 엔케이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고 백혈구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암에 걸리기 쉬운 조건이 됩니다. 실제로 대다수의 암 환자들은 체온이 삼십육 도를 거의 넘지 못하며 말기 암 환자의 체온은 삼십오 도에서 삼십오 점 오 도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낮은 체온은 신체 말단까지 혈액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수족냉증이 생기거나 소화기관이 제 기능을 못해 소화장애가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체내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이처럼 체온이 낮아진다는 것은 몸의 균형이 깨지는 것을 의미하며 우리 몸은 오랫동안 저체온이 지속되면 적지 않은 문제를 일으키게 되므로 평소 적정 체온 유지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체온을 높이는 음식입니다.
첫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일정 비율이 열을 내는 데 쓰이는데 단백질이 다른 성분에 비해 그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지방은 섭취량의 삼 퍼센트, 탄수화물은 팔 퍼센트만 열을 내는 데 쓰이지만 단백질은 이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또한 단백질은 그 자체가 열을 낼 뿐 아니라 단백질을 먹어서 열을 만들어내는 근육이 늘어나는 것도 체온 유지에 기여해줍니다. 사십 세 이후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감소해 결과적으로 노인이 되었을 때 쇠약해지는 단계에 이르게 되므로 매끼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적색 고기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겨울철 심근경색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건강하게 근육량과 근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끼, 콩, 두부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 진저론, 쇼가올 등은 부신수질이라는 호르몬을 자극해 아드레날린의 분비를 촉진하고 혈액을 빨리 돌게 하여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장기의 독소를 해독하고 림프계를 정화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진저롤 쇼가올은 소염 항균작용을 해 감기가 있을 때 마시면 코, 목에 염증이 낫도록 돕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액에 포도당이 과하게 있어서 혈액 자체가 끈적이는 상황에서 체온이 떨어지면 혈액 자체도 좋지 않은 상태에서 혈관을 수축시키게 되고 이로 인해 혈압이 올라가게 되면 뇌졸중, 심근경색, 뇌경색과 같은 심혈관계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데 이천십오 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제이형 당뇨병 환자 마흔한 명을 대상으로 하루 이 그램의 생강가루를 복용하게 한 결과 혈당 수치가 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미국 미시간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선 서른 명의 실험 참가자를 대상으로 하루 이 그램의 생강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결장 내 염증 신호분자를 유의미하게 감소시켜 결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고, 국내 연세대 연구팀의 연구에서는 생강이 췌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점과 이 밖에도 유방암, 난소암에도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생강의 강한 맛과 향 때문에 보통 차를 끓여서 먹지만 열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생강의 진저롤 성분을 효율적으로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압력솥, 약탕기, 가스레인지의 세 가지 방식으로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추출된 양을 분석한 결과에서는 압력솥과 약탕기로 생강을 달일 수 있지만 가스레인지를 사용할 때보다는 효율이 떨어졌는데, 진저롤 성분을 극대화해 추출하는 방법은 먼저 생강을 세척한 후 약효 성분이 잘 추출될 수 있도록 얇게 저며내고, 얇게 저며낸 생강을 물 이 리터와 함께 가스레인지 중간불에서 삼십 분간 달이면 백 밀리리터에 삼백이십사 밀리그램의 진저롤이 추출되어 집에서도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 역시 체온을 올리는데 생강에 버금가는 음식입니다. 열이 나는 성질이 있는 계피는 혈류량을 늘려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수족냉증, 소화장애, 변비 등에 도움이 되며 계피의 주성분인 신나말데하이드는 살균 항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박테리아, 곰팡이 및 곰팡이의 성장을 방지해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 참가자가 십이 주 동안 하루에 오 티스푼의 계피 가루를 섭취한 결과 체지방량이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근육량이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으며 공복 혈당 수치 또한 십에서 이십구 퍼센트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계피 일에서 육 그램 정도 섭취해도 큰 문제는 없으나 계피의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간과 신장을 상하게 할 수 있으므로 제이형 당뇨병 환자가 혈당을 낮출 목적으로 계피를 섭취한다면 하루에 일 그램, 대략 티스푼 사분의 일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는 그냥 먹기보다 생강과 함께 따뜻한 차로 끓여 마시면 좋으며 맛이 쓰다면 꿀을 조금 넣어서 섭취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대추입니다. 대추는 손발이 차거나 몸이 차서 추위에 약한 분들이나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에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을 올려주는 좋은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추를 섭취하면 체내 열을 만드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몸의 열기가 증가하게 되고 말초 혈관의 확장성을 크게 만들어주어 말초로 가는 혈류가 크게 상승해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추의 사포닌은 코 속의 점막에 위치한 모세혈관의 염증을 제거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염 증상을 완화해주고 철분이나 엽산이 부족하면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가 빈혈인데 대추에는 철분과 엽산의 함유량이 높은 편이라 이런 증상을 완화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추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따뜻한 차로 만들어 먹어도 좋은데 대추 자체의 당분이 높으므로 설탕이나 꿀 등은 첨가하지 않고 대추를 두세 토막으로 썬 뒤 씨와 함께 물에 넣어 끓여서 섭취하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정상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혈액순환인데 단호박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도와 수족냉증에도 효과적이고 평소 몸이 찬 사람이 꾸준히 섭취하면 체질 개선의 효과와 체온을 올려줘 면역력을 높이는 데에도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단호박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몸속에 산소가 원활하게 공급되도록 돕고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게 하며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로를 해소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단호박 껍질엔 페놀산이 들어있어 노화를 방지하고 암을 예방하며 칼슘이 많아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단호박을 쪄서 먹은 후에 껍질이 남으면 채 썰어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익히지 않은 단호박 껍질은 삼에서 사 일 동안 말려 차로 끓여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성질이 따뜻해 소화를 돕고 장을 튼튼하게 하며 피를 맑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의 독특한 냄새의 성분인 황화아릴은 몸에 흡수되면 자율신경을 자극하여 에너지 대사를 높여줍니다. 부추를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또 부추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베타카로틴의 역할은 인체의 영양적인 측면에서 비타민 A로의 기능뿐만 아니라 항산화 기능은 물론 암과 고혈압, 관절염 등 각종 질병의 원인 물질을 제거해주고 폐암과 유방암, 식도암, 위암 등의 각종 암과 심장병을 예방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부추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염분이 과다하게 축적되는 것을 막아 고혈압, 동맥경화 등 성인병 예방에 좋고 부추의 향을 내는 성분인 알릴설파이드는 살균 작용도 뛰어나 가래, 콧물 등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으며 부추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철분은 혈액이 만들어지고 순환하는 것을 돕습니다. 다만 부추의 강정 성분은 공기 중에 잘 날아가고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씻는 시간을 짧게 하고 바로 요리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체온을 높여주는 식품을 섭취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식을 하게 되면 많은 양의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 위장으로 혈액과 에너지가 집중되기 때문에 근육, 뇌 등으로 가야 할 혈액이 줄면서 체온이 떨어지게 되며 잉여 영양분이 혈액 속에 남아 피를 탁하게 합니다. 음식물을 천천히 꼭꼭 씹으면 머리와 얼굴 전체에 열이 발생하며 체온이 상승하므로 평소 음식은 삼십 회 정도 씹는 것이 좋고 식사 시간 역시 이십에서 삼십 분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